님들 혹시 식물의학과 연구실들이 뭐하는 곳인지 암? 그래서 내가 식물의학과의 연구실 소개를 해줄게. 첫 번째로 식물바이러스 연구실이야. 주호종 교수님을 중심으로 식물에 감염되는 다양한 바이러스의 진단과 분석을 연구하고 이를 통해 식물병 예방과 생명공학 기술의 발전에 기여하는 곳임. 두 번째는 곤충미생물공학 연구실이야. 김재수 교수님이 이끌고 곤충과 미생물의 상호작용을 기반으로 생물학적 방제를 연구해. 그러면서 농업, 산림에 활용 가능한 친환경 방제 소재를 개발하고 있지. 세 번째는 곤충 바이러스 연구실이야. 신태영 교수님이 이끌고 곤충병원성 미생물과 곤충의 상호작용을 연구함. 목표는 친환경 해충 방제와 곤충 병원체 공진화 이해임. 네 번째는 식물균병학 연구실이야. 최인영 교수님이 이끌고 작물병 발생의 진단과 관리 기술을 연구함. 재배작물 신속 진단, 친환경 방제 기술 개발을 통해 지속 가능한 병해 관리 체계를 만듦. 마지막은 곤충 분류학 실험실. 홍용 교수님이 이끌고 곤충 분류 기반으로 생물 다양성과 유전자원 평가를 연구함. 해충 조사, 방제와 곤충 생물 다양성의 유전자원 조사까지 담당하는 곳임. 실험실마다 매력이 다르니까 관심 있으면 한번 도전해봐.